곱창 먹으러 가자.
뭐?
아, 곱창 먹고 싶은데 혼자 가기 그래서. 왜? 싫어? 아침부터 곱창은 별로야?
아, 별로 일리가 있냐, 곱창인데. 아, 너도 새벽에 맛집 프로그램 봤구나, 그 곱창 나오는 거.
어, 야, 너도 봤냐? 야, 나 그거 먹고 싶어서 아침까지 못 잤잖아. 눈 뜨자마자 먹으려고.
야, 나도 막 이십사 시간 곱창집 막 검색하고 그랬어. 그, 야, 잠깐만 기다려, 나 세, 세수 좀 하고.
응, 뭐 십 분이면 되지. 나 밖에서 기다린다.
자.
더러워.
야, 죽을 뻔했다, 이거 보다가. 어?
아우, 야, 소리랑 그냥 때깔이랑. 음, 소리 봐, 소리 봐. 뭐, 뭐 하는 거야? 그걸 왜 올려?
이래야 이 곱창과 채소를 조화롭게 먹을 수 있지. 그 맛의 조화도 있으면서 영양가의 조화도 이루고. 그 고기를 쌈 싸 먹는 것과 같은 이치지.
나는 쌈 안 싸 먹거든. 원래 쌈이란 게 고기가 부족한 상황에서 고기로만 배를 채울 수 없을 때 야채로 포만감을 주기 위해서 싸먹기 시작한 거거든.
아, 이걸 빼내면 어떡해. 아니, 뭐 하는 거야. 아, 이렇게 해야 이 곱창에서 나오는 기름이 스며들어서 채소가 맛있게 구워진다고.
그러니까 그 기름을 왜 스며들게 하냐고. 고기 구울 때 나오는 기름은 느끼해서 일부러 빼기까지 하는데. 나는 불판에 이렇게 오롯이 고기만 있어야지 양파, 대파 뭐 요런 것들이 함께 올려져서 풍미를 해치는 게 싫어.
그래서 네가 하수라는 거야. 어? 이 두 가지 이상의 재료가 어우러져가지고 더 풍부한 맛을 내려고 하는 너는 그걸 지금 모르는 거 아니야.
아유, 나랑은 진짜 안 맞는다. 됐고, 나는 요쪽에서 곱창만 구울 테니까 너는 요쪽에서 채소를 섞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.
참. 아니, 초딩 때도 막 선 긋고 넘어오면 지우개 가져간다고 그러더니 뭐. 야, 맘대로 해. 너 이거 넘어오면 곱창 다 내 거야.
음, 넌 넘어오면 야채 내가 다 버릴 거야. 갈라, 제대로.
밥은 지금 드릴까요? 아니면 나중에?
지금 주세요.
지금 주세요.
오, 너도 고기 먹을 때 밥 같이 먹냐?
아, 당연하지.
치, 저런 건 알아가지고. 근데 왜 야채를 같이 먹어? 이해를 할 수가 없다, 내가.
어!
어?
넘어왔어.
야채. 아, 내가 정말 입이 오글오글. 음, 음, 쫄깃해.
아, 아, 터졌어, 안에서.
야채랑도 같이 먹어야 돼요.
음, 고기 충실해. 음, 좋아, 좋아. 내가 아는 그 맛. 내가 상상한 그 맛.
야, 오케이. 응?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. 풍미가. 아, 지금이 이때인 것 같지 않냐?
이모, 여기 밥 하나만 먹어주세요. 네. 음, 이거지. 음, 눌러, 눌러. 음, 아, 소리 예술이다, 야. 음. 아, 어머, 아까워.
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다 이루었다.
<clears throat> 근데 너 물고기 잡았다고 이제 마음 놓은 거야?
뭔 소리야?
아니, 그 상우 형 짝사랑할 때는 뭐 다이어트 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그 이제 상우 형이랑 사귀니까 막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냐고.
음, 무슨. 나 여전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. 일일 일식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는데. 어차피 상우 씨 만나면 밥 못 먹으니까 미리 먹어두는 거야.
왜 못 먹어?
알잖아, 상우 씨 입 짧은 거. 배가 안 고픈지 밥 먹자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.
그 사람이 입이 짧으면 뭐 밥도 안 먹나? 아, 그럼 너 지금까지 데이트하면서 밥 안 먹었어? 와, 그 형 젠틀한 줄 알았더니 그냥 완전 똥매너네.
음, 남이사? 우리가 데이트를 하면서 굶든 말든 상우 씨란 존재 자체가 날 배부르게 하거든.
그래, 그 멋진 사람 만나서 참 좋겠다, 야.
응.
나 바빠, 빨리 먹었으면 가자.
이거 아직 늘, 늘.